라스베가스 등 카지노 환수율 돈 잃을 확률. 블라인드 이슈가 알려주는 다양한 세상 이야기. 카지노에서 도박으로 돈을 벌 수 없는 이유를 알아보겠습니다. 세계적으로 도박 관련 공통된 명언들이 있습니다. 도박장에서 언제나 이기는 사람은 도박장 주인이다. 라스베가스에서 확실히 돈을 따는 방법은 직접 카지노를 차리는 것이다. 슬롯머신은 10,000원 플레이당 최소 400원을 카지노가 가져감. 바카라는 10,000원당 112원에서 138원을 카지노가 가져감. 블랙잭은 10,000원당 56원 카지노가 가져가며 빅휠은 1,553원 카지노가 가져감. 룰렛은 10,000원당 최소 271원을 카지노가 가져감. 이외 게임에서는 수수료로 계속 카지노 도박장은 수익을 올리기 때문에 게임이 길어지고 많아질수록 카지노 도박장만 돈을 벌고 도박꾼이 돈을 벌 확률은 적어집니다. 더욱 돈을 벌 수 없는 이유는 카드 카운팅이나 마틴게일 베팅 등으로 돈을 번다고 하더라도 자주 돈을 버는 사람은 도박장에서 쫓아내거나 입장을 영구 금지시킨다고 하며 영화로 유명한 MIT 블랙잭 도박단도 법적 문제가 있거나 카지노와 문제가 생겨서가 아닌 그냥 돈이 안 되어서 활동을 그만두었다고 합니다. 1년에 1인당 고작 25,000달러 밖에 못 벌었다고. 참고로 스포츠 토토는 10,000원당 3,000원을 운영사에서 가져가고 로또는 10,000원당 약 6,500원 정도를 운영사에서 가져간다고 합니다. 하나하나 알아보니 확률적으로 돈을 벌 수가 없는 구조이네요. 역시 도박은 도박장 좋은 일만 시키는 꼴이니 하더라도 재미로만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생각이나 의견을 댓글로 알려주세요.